안녕하세요. 퇴근후 십 분 주식의 퇴근남입니다. 현재 시간 한 시 오십이 분을 지나고 있는데, 어, 우리 삼성전자 주주분들, 어, 굉장히 패닉 상태인데 제가 그 명절길에 여러분들께 희망의 메시지 하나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이 캔들 하나는 좀 조심을 해야 돼서, 어, 그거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드리려고 지금 이 시간에 바로, 어, 영상을 좀 찍게 됐습니다. 그러면 왜 이 캔들을 조심해야 되는지, 그리고 지금부터 담아도 되는 건지, 어, 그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찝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지금 현재 코스피가 너무 안 좋아요. 코스피가 너무 안 좋고, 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특히나 이 삼성전자가 코스피 대장 역할을 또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이 코스피가 반등이 나오지 않는다면 삼성전자조차도 반등이 나오기는 현재 쉽지는 않은 상황이에요. 우리가, 어, 뭔가 주식을 할 때 지수를 보지 않고 내 종목을 판단한다면 그건 굉장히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그 문제점을 깨달으시려면 여러분들께서 좀 조심하시면서 대응을 해야 한다. 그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주식을 한다? 주식을 하면 안 돼요. 안 돼요. 아셨죠? 그래서 지금 현재 지수가 너무 안 좋아요. 너무 안 좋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최근에 막 엄청 폭락이 나왔죠. 폭락이 나오니까 이제 삼성전자 사장이 어, 안 된다. 책임 경영 차원에서 자사주 좀 사자. 이렇게 해서 자사주를 좀 매입한 겁니다. 이런 거는 좀 좋은 내용이죠. 그죠? 근데 이제 지금 이제 디램에 대해서 좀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디램, 어, 수요가 너무 양극화가 심화되면서 그러니까 디램 가격은 점점 떨어지고 수요는 많긴 한데 안 올라가. 근데 지금 현재 에이치비엠 쪽으로 지금 많이 몰려있는 상태고, 뭐 어쨌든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도 에이치비엠 쪽으로 계속 투자를 하니까. 근데 그런 상태긴 한데 조금 쉽진 않다. 쉽지 않은 상황이고, 어, 저게 이렇게 좋은 의미는 아니지만 그래도 에이치비엠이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도 막 그렇게 쫄 정도는 아니다. 삼성전자도 막 전망이 엄청 안 좋거나 뭐 그런 상황은 아니니까 우리가 너무 너무 스트레스 받을 정도는 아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사주를 최근에 삼성전자가 굉장히, 어, 굉장히 많이 샀죠. 굉장히 많이 샀으니까, 어, 좀 힘들어 하시더라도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제가 항상 얘기했지만 뭐라고 했죠? 삼성전자는 최소 오 년은 들고 가야 된다. 최소 오 년은 들고 가야 되고, 본인이, 본인이, 어, 주식하는 거라면 단타 치시는 거, 그리고 스윙 치시는 거 아니라면, 그냥 적금 넣듯이 매달 넣는 거 아니라면 삼성전자를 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사면 안 돼요. 왜, 왜, 왜 삽니까? 근데 이제 제가 삼성전자를 분석을 하는 이유는 전체적인 반도체 시장에서 어쨌든 대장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계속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저는 이런 게 좋죠. 어, 또 뭐 구만전자 갈 것처럼 하더니 이제 또 떨어지니까 또 이딴 짓거리를 하는 겁니다. 제일 싫어하죠. 그죠? 그럼 이제 슬슬 담을 준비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죠? 목표가 하락. 참 진짜 나쁜 놈들이야. 그죠? 그래서 제가 잘 안 보잖아요. 다, 다, 어, 다 떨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거죠. 이런 게 문제라는 거. 자, 근데 제일 이제 희망적인 거는 이 엔비디아. 엔비디아가 티에스엠씨 일 필요는 없다라는 식으로 또 얘기를 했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진짜 엔비디아랑 삼성이랑 뭔가 또 하나가 터진다면 엄청난 또 이슈가 또 될 가능성이 높겠죠. 그죠? 그래서 그거를 좀 기대를 해보면서, 근데 뭐 전망은 나쁘지 않아요. 전망은 나쁘지 않으니까 좀 잘 기대를 해보자고요. 그러니까 지금 떨어지는 거에 너무 힘들어하지 마셔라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우리 삼성전자에 대해서 그러면, 어, 현재 지금 차트가 어떻게 또 움직여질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이제 제가 안내해드렸던 그 구간이 요때랑 요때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구만 원까지 이제 보고 장기로 진입하면 좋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그리고 요 구간, 이 구간에서 좀 잡아도 괜찮다라고 하면서 여기까지 찍고 지금 쭉 빠진 상태거든요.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근데 지금 상태로는, 어, 지금 이제 오늘 캔들 나온 것까지 보면 이제 전체 그림을 보자고요. 전체 그림을 봤을 때 지금의 삼성전자는 담을 수 있는 자리긴 하지만 한 번 더 눌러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면, 어, 이 지금 하나, 둘, 셋, 넷까지 찍고 가야 되는데 가지 못한 상태에서 지금 쭉 빠졌단 말이에요. 자, 그 얘기는 뭐냐면 완전히 눌렀다가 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자, 그 얘기는 우리가 지금 여기서 물을 탈, 타게 된다면, 물을 탄다면, 어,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다. 아, 물론 오르긴 하겠지만, 어, 좀 더 길어지니까 조금 그 구간에서, 어, 구간에서 우리가 좀 체크를 해야, 체크를 해서 좀 물을 타는 방법을 좀 정하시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 육만 삼천삼백삼십 원 여기 구간이 좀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구간을 버텨주고 이렇게 가줘야만 어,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을 좀 체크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아셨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차트 그림 자체는 너무 좋지 않아요. 좋지 않은 상황이고, 이번에 이제 폭락이 나오면서 굉장히 좀 우울한, 우울한 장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이 삼성전자를 볼 때는 뭘 봐야 되냐면 지수를 꼭 우리가 보면서 가야 돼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뭐라고 했습니까? 코스닥 같은 경우에 이 구간, 이 구간까지 올라오지 않으면 움직임이 심상치 않게 더 이렇게 빠질 가능성이 있고, 얘기한 대로 블랙 먼데이 똑같이 지금 그림을 가고 있죠. 아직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왜냐면 다음 주에 어, 금리 인하가 있기 때문에 이 금리 인하를 영 점 이오냐 영 점 오냐 이거에 따라서 주가의 변동폭이 달라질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체크를 하시고, 코스피 같은 경우도 오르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직 안정적이지 않다는 거. 그래서 영 점 이오면 상관없어요. 영 점 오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이런 폭락이 한 번 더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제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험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번 눌렸다 간다. 이런 V자 반등, V자 반등이 한 번 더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아래로, 아래로 한 번 더 꽂았다가 오를 가능성이 높아요. 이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요거 아래로 꽂을 가능성이 지금 굉장히 높다. 높다. 높아서 우리가 지금은 보수적으로 접근하면서 어, 테마에 맞는 종목으로, 그리고 수급이 지속되는 종목, 이런 쪽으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뭐 대부분 장기 투자 하시겠지만, 장기 투자를 하더라도 내가 저점을 언제 잡을지, 그리고 지금 저점인 건지 정도는 파악을 하시면 장기 투자를 할 때 내가 이 구간에서 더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가 있잖아요. 똑같은 일 년을 투자했는데 나는 여기서 샀고, 누구는 여기서 샀고, 다른 사람이 여기서 샀으면 얼마나 화가 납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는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이지만, 매력적인 가격이지만 제가 항상 얘기하죠. 주식은요, 저점에서 절대 살 수가 없어요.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구간에서 튀어 오를 때 사시는 게 낫지, 오히려 더 빠질 때 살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찍고 반등 주는 양봉 자리에서, 양봉 자리에서 사는 게 조금 더 안정적이다 라고 하고, 그리고 이 볼펜이 지금 벌어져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벌어져 있잖아요. 벌어져 있을 때는 위험합니다. 아래로 꽂을지 위로 꽂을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런 상태에서는 우리가 뭘 봐야 되냐면 이 캔들을 봐야 됩니다. 이 캔들. 캔들이 이렇게 양봉을 두 개 정도만 만들어줘도 조금 더 안정적이다. 여기에 세 개다. 근데 여기 이제 거래량이, 거래량이 실리면서 이렇게 세 개가 가주면 더 좋고, 두 개면 조금 불안하다. 불안하다라고 느끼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삼성전자를 사실 거라면 조금만 기다렸다가, 조금만 기다렸다가 사시고, 그 타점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시면 됩니다. 텔레그램에. 텔레그램 제가 이제 운영하는 텔레그램이니까 여기서 뭐 단타라든지 이런 것들 계속 수익이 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삼성전자도 어, 흐름이라든지 이런 거 그래서 계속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아침마다 또 이런 종목들 계속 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어, 찾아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드리고 있고요. 또 공부방 같은 경우에도 어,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 어떤 식으로 수익이 나냐, 이런 식으로 납니다. 이렇게 금요일에는 또 미래반도체도 깔끔하게 나왔죠. 그죠? 미래반도체 그리고 해성에어로보틱스, 그죠? 이렇게 보시면 해성에어로보틱스, 그죠? 이렇게 이건 뭐 스윙 치는 거니까 이제 들고 가면 되는 거고, 그리고 미래반도체 마찬가지로 급등이 나왔죠. 이렇게 되고 있다는 거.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서 공부를 어, 하시면서 어, 수익도 좀 보고 싶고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영상 들어오셔서 영상 보고 끝나고 나서 원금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물려, 종목 물려 계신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삼성전자도 좀 물려 계신 분들 계실 텐데 그런 분들 공일공 오오사팔 삼삼공구 원금 회복 좀 도와달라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대신 보내주실 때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누르시고 요 캡처해서 남겨주시면 조금 더 빠르게 어, 입장시켜 드릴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좀 답장을 주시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침마다 좀 수익을 좀 계속 보면서 어, 기다리는 동안 좀 회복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직은 안정적이지 않은 자리다. 조금 더 어, 바닥으로 어, 더 누를 수도 있고 여기 구간을 지지하고 반등이 나와줄 때 사도 늦지 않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혹여라도 내가 이제 한번 주식을 투자해볼까 어, 그런 분들이라면 여기 구간을 좀 기억을 해 놓으시고 수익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저는 삼성전자도 좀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저는 조금 더 좋게 보고 있는 건 에스케이 하이닉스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지금 보시면 차트도 굉장히 점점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물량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오히려 삼성전자보다는 조금 더 재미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우상향을 만들어주기 위한 저점 구간을 다지고 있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구간이거든요. 요 구간. 그래서 요 구간이라서 어, 충분히 매력적인 지금 가격이다. 요거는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이고, 어, 충분히 이 위에까지 올라와 줄 수 있는 최고의 자리가 왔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부터는 어, 자기 사기 좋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좀 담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지금 실적도 점점 좋아지고 있고, 여러 가지 반도체 쪽, 그리고 에이치비엠 쪽, 이쪽이 지금 에이치비엠이 지금 이슈잖아요. 이 에이치비엠 쪽이 굉장히 강세를 두드리는, 어, 강세를 보이는, 어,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어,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어, 좀 길게 볼 때 여기까지는 충분히 가볼만 하다라고 좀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점에서 잘 다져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이렇게 가다가 눌렀다가 갈 가능성이 높다. 오히려 눌러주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눌러주면 더 오를 수 있는 폭이 더 많아지니까. 이렇게 그래서 그렇게 보시고, 어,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미래반도체입니다. 미래반도체는 이제 제가, 어, 이날 금요일날 이렇게 단타로 먹으라고 챙겨드린 종목입니다. 근데 지금 요거 하나만 왜 딱 그어져 있을까요? 어, 맞습니다. 지금 이 구간을 넘지 못한다면 이렇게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따로 요거 하나만 그어드린 겁니다. 그래서 요거 좀 기억을 해두시고, 지금 미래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어, 이날, 이날, 그리고 이날, 이날 빛의 기둥이 발생이 됐습니다. 빛의 기둥이. 빛의 기둥이 발생이 됐다는 얘기는 뭐냐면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다는 건데, 제가 조금 아쉬운 건 뭐냐면 요거 금요일 캔들이거든요. 이 금요일 캔들이 이렇게 끝나지 않고 그냥 조금이라도 양봉으로 끝난다거나 아니면 이 양봉을 뚫어주지 않고 오히려 그냥 여기에서 양봉을 이렇게만 해줬다면 좋았을 텐데 그게 안 돼서 조금 아쉬웠고요. 그래서 요거의 지지선은 여기입니다. 여기인데 오늘 이걸 보면은, 자 봐봐요. 여기가 볼린저 밴드 상단이란 말이에요. 보면 뚫리고 다시 내려오죠. 그죠? 또 뚫리고 내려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려왔다가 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 사천사백오십사 원. 그래서 다시 한번 또, 어, 그 단타를 치실 거라면 단타는 어, 그 구간을 지켜야 됩니다. 그쵸? 구간 지킨다는 얘기는 뭐다? 어, 손절가가 되겠죠? 손절가. 그래서 그거 좀 파악을 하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를 뚫어져 버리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 이 앞에 있는 산을 넘으러 갈 가능성이 높아요. 이만 원대의 벽을, 이만 원대의 벽을 뚫어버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매우 높고, 왜냐면 이번에 두 번이나 매집봉을 박아놓은 상태에서 지금 상승을 하기 위해서 계속 두드리고 있잖아요. 두드리고, 두드리고 있고, 이제 여기 꺾이면서 이렇게 올라가 준다면 반등이 나오는데, 이게 꺾이면서 이렇게 내려와 버리면 오히려 제가 말씀드린 이렇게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 그렇게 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이오테크닉스입니다. 자, 요거는요, 왜 가져왔을까요? 맞습니다. 요게 바닥을 지금 다지고 있어요. 바닥을 다지고 있어서 지금 자리가 어, 좋다. 좋다. 근데 어, 여기까지는 조금 힘들고 우선은 일 차적으로 여기까지는 보셔도 된다. 그래서 일육일 팔공이 그리고 일칠칠 오구 여기 구간까지 잡고 가라. 손절가는 일삼팔 삼구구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잡아드린 이유가 뭐냐면 여기를 뚫어줘야만 이 다음 라인까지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거래량이 조금 더 실려줘야 돼요. 실려주지 않은 상태로 올라가게 되면 이렇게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거. 그래서 이오테크닉스 같은 경우에 또 이 위에, 이 위에 매물대가 굉장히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그거를 좀 체크를 하시고 이렇게 좀 라인을 어, 그어놓은 상태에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셨죠? 자, 다음 윈팩입니다. 윈팩. 자, 윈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구간에서 반등을 주려고 하고 있어요. 반등을 주려고 한다는 건 뭐냐면 자리를 만들어 가고 있는 상황이고, 자, 제가 뭐라고 했죠? 요거죠? 뭡니까? 여기가 손절 라인입니다. 그죠? 이 손절 라인이 곧 뭐다? 타점이 된다. 손절 라인은 신규의 타점이 된다 라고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구간 보수적으로 잡으면 천삼백육십육 원, 근데 일반으로 잡으면 천삼백사십삼 원. 이 구간만 지켜준다면 한 번 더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여기 구간까지 쏘아버릴 수도 있어요. 한 번에. 단, 단 여기까지 그어놓은 이유가 뭐냐면 단 여기까지 오를 수 있다는 거. 맞고 떨어질 수 있어요. 근데 뚫어주게 되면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겠죠. 그쵸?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시고 오를 수 있는 그 패턴을 이렇게 기억해 놓으시면 수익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 좀 잘 체크를 해서 가져가시면 될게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손절가가 짧기 때문에 어, 목요일날 좀 잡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한미반도체, 뭐 이거는 어, 좀 많이 얘기를 했던 건데, 어, 이 한미반도체는 제가 얼마까지 보라고 했죠? 이십만 원까지는 무난하게 갈 가능성이 높다. 근데 이때 들어가서 이제 수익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이렇게 단타 치신 분들도 있을 거고, 제가 이렇게 내려올 때 이때 블랙 먼데이 기점으로 뭐라고 했냐, 구만 구천팔백오십 원 요게 구간을 얘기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힘이 너무 안 좋아요. 그러니까 반도체 쪽이 지금 진짜 아예 힘을 못 쓰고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소외된 건 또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가 요거는 항상 제가 얘기했지만 이 제주 반도체나 한미 반도체를 만약에 두 개를 들고 간다고 한다면 길게 봐야 된다라고 제가 얘기했던 겁니다. 그래서 길게 가는 포지션은 웬만하면은 천만 원 미만, 그리고 오천만 원 미만은 길게 가는 거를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만 가져가는 게 좋아요. 그건 자금이 적으니까. 근데 돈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 어, 그냥 넣어도 상관없잖아요. 그죠? 넣고 기다리면 되니까. 그거를 여러분들께서 기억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십만 원까지 보고 있는데 좀 긴 스윙으로 봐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셨죠? 긴 스윙을 꼭 봐라. 자, 다음은 제주반도체입니다. 야, 이번에 진짜 장난질 되게 심하게 했죠. 진짜 이 나쁜 놈들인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올려줬다는 거 지금 매집봉을 계속 박아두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개미 꼬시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개미 꼬시기. 근데 어, 안 붙네? 안 붙으니까 털고, 또 안 붙으니까 또 털고, 이렇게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이거 나중에 이렇게 쏘아 올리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주반도체는 제가 얘기했지만 진짜 하반기 기대가 많이 되는 종목이고, 어, 길게 가더라도 충분히 빠져나올 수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크게 크게 수익을, 수익을 어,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어, 걱정 말고 들고 가시면, 어, 좋은, 좋은 결과가 나올 겁니다. 워낙 제주반도체는 실적도 좋고요. 어, 전망도 점점 더 좋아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 적, 주가가, 적정 주가가 굉장히 안 좋은 상태입니다. 안 좋은 상태. 근데 그 얘기는 뭐냐면 이제는 오를 수 있는 그 여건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다리시면 여러분들께 좋은 흐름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 차트가 점점 만들어져 가고 있는 상황이고, 이렇게 길을 모아서 이렇게 쏠, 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는 계단식으로 기회도 안 주고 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런 캔들이 한 번 더 나올 수가 있고, 이 차 시나리오는 어떻게 되냐면 올라갔다가 여기선을 못 넘고 빠질 가능성이 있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한 번에 가주면 좋겠지만 주식이라는 게 한 번에 갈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찍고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 그래서 그렇게 좀 체크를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보브 반도체. 자, 어보브 반도체 같은 경우에 이제 우리가 많이 먹었는데, 어, 현재 지금 어, 눌림을 주고 있는 건 뭐냐면 이 블랙 먼데이죠. 그래서 여기 차트를 좀 제가 보라고 했잖아요. 여기까지가 실질적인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지금 여기는 굉장히 비이상적인 자리라는 거, 지금 비이상적인 차트가 만들어지고 있는 거고, 어, 이 종목은 결국에는 성공을 할 것이다. 성공하니까 절대 쫄지 말고, 쫄지 말고 들고 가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셨죠? 혹시라도 이 구간이나 이 구간에서 사신 분들은 절대 쫄지 말고 잘 보유하시면 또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들고 계신 분들은. 그리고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은 지금 자리 좋다. 지금 자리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빠지더라도 이 정도까지 플러스 마이너스 한 오 퍼센트 정도 빠지고 솟을 가능성이 있는데, 어 제가 말했지만 금리 인하 이후를 보는 게 좋다. 좋다. 오히려 좀 올라줄 때 사는 게 조금 더 안정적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셨죠? 그래서 그렇게 진행이 된다는 점 체크해 놓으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은 사피엔 반도체입니다. 사피엔 반도체 같은 경우에 뭐냐면 이 구간을 지금 지켜주고 있으면서 어, 계속 위로 시도를 계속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게 점점 이제 위로 솟기 위한 작업을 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점 구간도 다지고 있고, 그리고 위로 점점 솟으려고 매집이 슬슬 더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기대하신 만큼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기 때문에 사피엔 반도체는 물론 조금 고통스러운 시간을 지금 보내고 있어요. 원래대로라면 제가 손절시켰겠지만 이걸 길게 가져가는 이유가 그런 이유다. 그런 이유기 때문에 지금 이것만 보더라도 거래 안 터지고 있어요. 그냥 쭉쭉 밀리는 겁니다. 쭉쭉 쭉쭉 밀리다가 이러다가 이런 식으로 또 간다는 거. 그렇게 좀 체크를 해놓으시면 이런 그림 중에서 반등 나오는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제가 드린 것 중에서. 그죠? 요거 잘 기억해 놓으시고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은 신규로 들어가도 됐다. 지금 자리 너무 좋다. 신규는 신규 자, 지금 자리 너무 좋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와이씨캠. 자, 와이씨캠 같은 경우에는 어, 이날 빛의 기둥이 좀 나왔어요. 빛이 나왔는데 어, 한 번 더 반등이 나올 수도 있지만 여기까지는 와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접근할 거면 만 구천삼백 원 뚫어줄 때, 만 구천삼백 원 뚫어줄 때, 어, 같이 들어가는 게 낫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아, 이것도 에이치비엠 좀 관련주인데, 어, 이번에 들어온 물량이 많이 들어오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 안정적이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이렇게 뚫어줄 때, 만 구천삼백 원 뚫어줄 때 오히려 조금 더 잡는 게, 어, 여러분들께 나을 거고, 아니면 오히려 그냥 단타로, 단타로 그냥 접근을 한다면 손절가 좀 짧게, 짧게 잡아버리고 치는 거를 오에서 칠 퍼센트 정도 먹는다고 생각하고 그냥 들어가도 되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비씨엔씨. 자, 요거는 제가 왜 가져왔냐면, 어, 최근에 물량이 어, 이날 금요일날 미친 듯이 들어왔어요. 진짜 미친 듯이 들어왔고, 분봉을 보더라도 어, 진짜 심상찮게 들어왔거든요. 심상찮게 들어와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목요일이나 목요일날 어, 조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요거에 대한 타점은 제가 텔레그램에다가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목요일날 좀 잡을 수 있게끔 해드릴 테니까 텔레그램에 원금 회복 남겨주시면 요거 어느 구간까지 좀 잡을 수 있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시, 들어오셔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공일공 오오사팔 삼삼공구 원금 회복 남겨주시면 비씨엔씨부터 시작해서 좀 원금 회복할 수 있는 종목들 같이 공유를 해드릴 건데, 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른 거를 캡처해서 이렇게 보내주시면 더 빠르게, 어, 더 빠르게, 어, 입장이 가능하시니까, 어, 그렇게 해서 문자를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아셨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도움을 계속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잘 따라오시면 그만큼 또 큰, 큰 수익이 나오실 것이다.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셨죠? 비씨엔씨는 어, 목요일에 타점을 잡아볼만 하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타점 잡아드릴게요. 다음 두 번째 종목, 히든 종목입니다. 주성 엔지니어링. 자, 주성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 지금 돈이 들어왔어요. 돈이 들어와서 이건 목요일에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목요일에, 목요일에 무조건 잡아야 된다. 왜냐면 빛의 기둥이 지금 이때 발생이 됐거든요. 발생이 됐는데 물량이 좀 많이 들어왔어요. 물량이 좀 많이 들어와서 지금 저점 쌍바닥을 또 찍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목요일에 들어가는 게 좋다. 들어가면 어디 구간까지 먹을 수 있냐면 이 구간까지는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구간까지 보고 손절가 라인은 제가 어, 손절가는 제가 어, 텔레그램에다가 올려드릴게요. 텔레그램에, 텔레그램에 올려드릴 테니까 꼭 알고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히든 종목 두 개 어, 올려드릴 테니까 어, 문자로 어, 원금 회복 종목 공유 필요하신 분들은 무료로 드릴 테니까요. 공일공 오오사팔 삼삼공구 원금 회복 이렇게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캡처한 거 남겨주시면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이거는 이제 무료로, 어, 무료로 어, 운영되는 텔레그램이니까 들어오셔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럼 명절 잘 보내시고, 어, 이제 좀 명절 기간 동안 우리가 또 다음 주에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으니까 그 이슈들 체크하면서 수익을 보도록 하자고요. 아셨죠? 그럼 즐거운 명절 보내시고 내일은 또 다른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자요.